자, 이번에는 우리가 이러한 문제들의 이름을 붙여서 합금단백질 이렇게 이름을 보통 붙여요. 합금단백질. 합금단백질이 뭐냐 하면 이 어떤 식품이 있잖아. A 식품, B 식품이 있죠. 그러면은 이 표를 우리가 잘 보면 니네가 이 표를 해석을 해야 되는데 여기 세로줄에 있는 것들은 완전한 완성된 식품이야. 그 다음에 가로줄에 있는 거는 뭐예요? 구성 성분이지. 성분. 속 재료들, 성분들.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갈랐을 때 여기는 완성품, 제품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고요. 이거는 그 속에 있는 구성 성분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 줄과 요 줄을 구분을 일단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문제도 있는데 여기도 보면 여기 목걸이하고 반지가 있지. 이거는 이제 완성된 물건이잖아. 그런데 목걸이 안에 금도 들어있고 구리도 섞여 있단 말이야. 또 반지 안에도 금도 들어있고 구리도 섞여 있죠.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우리가 갈라서 생각하면 여기가 완성품, 완성품, 여기가 구성 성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유형의 이름을 합금 단백질이라고 붙인 이유가 여기에 있는 단백질, 그러니까 단백질은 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런 성분들의 대표가 이제 단백질이라고, 실제로 대표가 단백질이 아닌데 그냥 우리끼리 이름을 붙인 거야. 그러니까 단백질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거. 그다음 여기는 합금이죠. 순수한 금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성분들이 다 섞여 있는 걸 합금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섞여 있거나 이렇게 섞여 있거나 이렇게 있는 이 문제 유형들을 우리가 합금 단백질 문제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냥 우리끼리 그냥 부르는 거야. 정확한 공식 용어는 아닙니다. 자, 이거를 이제 분석을 해볼게요. 실제로 내가 A 식품과 B 식품을 합하여서 내가 얼마를 먹을까? 500g을 먹겠습니다. 500g을 먹을 거야. 그런데 그럼 얘를 얼만큼을 먹고 얘 이제 얘를 얼만큼을 먹겠지. 근데 정확한 양을 모르기 때문에 얘를 xg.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아이고야, 얘는 500 마이너스 xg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실제로 문제를 풀 때에 이게 전체 합해서 500이다 그러면 바로 이 옆에다가 x와 500-x를 써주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b를 구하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게? B를 구하세요. 그럼 당연히 b를 x로 놓는 거야. B를 x로 놓고 a를 500-x로 놓고, 지금은 선생님은 a 거를 구하려고 하니까 요걸 x로 놓은 겁니다. 자, 이랬을 때 자, 색깔펜을, 자, A 식품 안에 단백질이 70%가 들어있어. A 식품 안에 단백질이 70%. 근데 지금 현재 A 식품이 Xg이야. 그러면 도대체 단백질이 얼만큼 들어있을까요? A 식품 안에. 전체 X의 10분의 7만큼이 다 단백질의 양이 되겠지. 맞아요? 그 다음에 또 이 B식품 안에도 단백질이 들어있어. B식품 안에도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잘 보이게 이렇게 딱 바로바로 이렇게 써주는 게 좋아요. 선생님은 실제로 문제 풀 때 이렇게 하거든. 자, 그 다음에 얘는 B식품이 요만큼의 양이니까 그거의 30%이기 때문에 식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지방은 A식품 안에도 지방이 들어있단 말이야. 20%가 들어있어요. 그러면 10분의 2가 지방이 들어있어. 그럼 A식품 안에 단백질이 70% 있고 지방이 20% 있죠. 그럼 나머지 10%는 또 다른 물질이 섞여 있다는 건데 그거는 알 필요가 없어요. 그건 관심 없어. 그냥 주어진 것만 생각하면 돼. B식품 요만큼 안에도 다 지방이 들어있어. 아, 그럼 너의 안에도 지방이 요만큼 들어있겠구나. 이렇게 들어있겠구나. 자, 이랬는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먹는데 단백질을 얼만큼 먹을까요? 280g 이상을 만약에 섭취를 하겠다 라고 한번 정해볼게요. 단백질을 280g 이상을 섭취를 하겠다 라고 문제 나왔어. 자, 이건 지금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단백질은 A 식품 안에도 들어있고 B 식품 안에도 들어있는데 나는 이거를 지금 적당히 섞어서 같이 먹을 거잖아. 그러면 A 식품 안에도 들어있는 단백질의 양, 나는 A를 요만큼 먹을 거니까 단백질을 요만큼 먹게 되죠. 또 B도 먹을 거야. 근데 B는 요만큼 먹을 거야. B 안에 단백질은 요만큼 먹을 거야. 그래서 여기는 A 안에 들어있는 단백질, 이거는 B 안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합쳐서 280g 이상 먹을 거야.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죠.
자, 만약에 거기다가 끊고, 자, 2번. 만약에 나는 지방을 너무 많이 먹고 싶지 않아. 그래서 한 100g 이하로만 먹겠다. 그러면 식을 어떻게 세우면 될까요? 지방은 나는 얘네들을 섞어서 먹을 건데 여기에도 지방이 들어있으니까 이렇게도 먹고 이렇게도 먹고 해서 합쳤을 때 지방이 나는 요렇게 되고 싶다는 거죠. 일단 여기까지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런데 선생님이 지금 이거는 자, 우리 아가들이 요거를 직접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나오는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요것도 한번 볼게요. 자, 얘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목걸이 한 개예요. 각각 한 개씩 만드는데 필요한 양이야. 목걸이 한 개 만드는데 금이 5g이 필요하대. 목걸이 한 개 만드는데 구리는 2g이 필요하대. 반지 한 개 만드는데, 이거 각각 한 개씩입니다. 만드는데 금이 2g이 필요하고 반지 하나 만드는데 구리가 3g이 필요해. 근데 두 개의 이 제품을 합쳐서 30개를 만들 거야. 이 물건을 30개를 만들 거예요. 합쳐서. 그러면 내가 만약에 목걸이의 개수를 알고 싶어. 목걸이 개수를 알고 싶어. 그럼 너를 X개라고 놓고, 이거 X개입니다. 얘는 30-x개라고 놓을 수 있겠죠. 30-x개. 자, 그러면 한 개 만드는데 금이 5g이 필요한데 나는 X개를 만들 거잖아. 그럼 금은 전부 5xg이 필요하겠죠. 5xg. 얘는 2, 30-xg이 필요하겠죠. 맞습니까? 자, 목걸이를 X개 만드는데 필요한 구리의 양은 2xg. 반지를 이만큼 만드는데 필요한 구리의 양은 요만큼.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그러면 나는 이거 두 개를 섞어서 만들 때, 같이 만들 때에 금은 요만큼도 필요하고 요만큼도 필요하지. 그러면 총 필요한 금의 양, 총량, 금의 전부, 금 전부는 요만큼도 필요하고 요만큼도 필요하고 이게 막 필요해, 금이. 근데 금이 120g이 있대요. 있다. 여러분들아, 120g의 금이 있어. 지금 현재 재료로. 재료로 금이 120g이 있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120g 안에서만 너희들이 사용할 수 있다는 거야. 120g을 다 써도 되지만 다 안 써도 돼. 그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어. 근데 내가 130g이 필요할 수는 없다는 거, 필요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120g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120 이하로 이렇게 부등식을 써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구리도 전부 요 안에도 구리가 들어있고 요 안에도 구리가 들어있잖아. 근데 구리도 75g밖에 없어요, 현재. 그러니까 75g 이하로만 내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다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자, 그래서 이제 요거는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 금식, 이건 금식, 이건 구리식. 자, 요렇게 표가 이렇게 채워진 다음에 식을 쓸 때는 금식 요줄로, 구리식 요줄로 이렇게 식을 세우는 겁니다. 여기는 금식, 여기는 구리식. 자, 그럼 계산 첫 번째 거 플러스 60 빼기 3x는 60, 그럼 x는 20. 오, 이게 뭐야? 그 다음 두 번째 거 2x 플러스 90 빼기 3x가 75. 그럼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15니까 x는 15 이상. 자, 그럼 잘 보세요. X가 15 이상 20 이하가 나왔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게 무슨 뜻이에요? X가 뭐였지 처음에? X는 목걸이의 개수였어. 그럼 목걸이를 금 120g 안에서 구리 75g 안에서 만들 수 있는 목걸이와 반지의 양이 목걸이는 최대 20개, 최소 15개까지밖에 안 된다는 거야. 더 많이도 안 되고 더 적게도 안 돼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표를 그려볼게요. 하나 더. 자, 여기가 목걸이고 여기가 반지야. 그러면 여기는 최소 15개, 16개, 17개, 18개, 19개, 20개까지 되겠지. 그럼 그때는 얘는 몇 개가 돼야 될까? 얘는 합쳐서 30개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15, 14, 10, 아이고야. 13, 12, 11, 10 이렇게 되겠죠. 개수가 가능한 게, 그러니까 가능한 게 이거밖에 없는 거야. 이거를 벗어나게는 만들 수가 없어요. 자, 그랬을 때 질문. 자, 여기서 문제를 하나 추가시키겠습니다. 이제 이 목걸이와 반지를 만들어서 물건을 팔 거야. 팔으면 한 개당 제품의 가격이 목걸이는 한 개당 1,000원이고 반지는 800원이야. 한 개당 가격이. 자, 그러면 어떻게 만드는 것이 내가 가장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이게 좋을까? 이게 좋을까를 생각하는 거야. 당연히 어떤 게 좋을까? 비싼 게 많이 팔리는 게 좋겠지. 비싼 게 많이 팔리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여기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요 경우에 목걸이 하나가 1,000원인데 그게 20개가 있어. 그리고 반지가 800원인데 그게 10개가 있어. 그러면 2만원 플러스 8,000원이죠. 그러면 28,000원이죠. 자, 그런데 얘는 요거는 그럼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금방 생각할 수 있을까 없을까? 목걸이가 하나가 줄어들어요. 목걸이가 하나가 줄어들어. 그럼 1,000원이 줄어들지. 근데 반지가 하나 늘어나. 800원이 늘어나지. 1,000원이 줄어들고 800원이 늘어나. 그러니까 200원만큼 더 어떻게 될까? 더 싸지겠지. 그러니까 너는 27,800원이 되지 않을까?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얘가 가장 어떨까? 얘가 가장, 가장 싸겠죠. 왜냐면 비싼 게 가장 적으니까. 자, 여기까지 오케이.